여러분 반갑습니다. 향기나는 낭독 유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요즘 돈에 관한 책이 많이 나오는데요. 그 중에 빼놓을 수 없는 일본 납세 누계 1위의 대부호 사이토 히토리. 그분의 책을 몇 권 봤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얇기도 했지만 밑줄도 가장 많이 그었던 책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바로 돈의 진리입니다. 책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내가 아는 한 돈에 관해서는 이보다 더 유용한 이야기는 없다. 만약 있다면 당장이라도 나부터 들으러 달려갈 것이고 언제든지 나의 방식을 바꿀 용의가 있다. 실제로 나는 이 책에 쓴 내용을 실천했기에 일본에서 누계 납세액을 가장 많이 내는 대부호가 되었으며 내 제자나 나의 가르침을 실천해서 성공한 사람도 전국 곳곳에 많이 있다. 그러므로 우선은 이렇게 하라는 건가 하는 정도라도 좋으니 이 책에 쓰인 내용 가운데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씩 실천해 보길 바란다. 그렇게 첫 발을 디딘다면 당신 앞에는 반드시 행복한 부자가 되는 길이 열릴 것이다. 특출난 재능을 갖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해야 부자가 될 수 있을까? 직장인이든 개인 사업을 하는 사람이든 일해서 벌어들이는 수입이 있다. 수입이 없는 사람은 우선 일을 해서 돈을 버는 것부터 시작하길 바란다. 전업주부라면 가정일을 도맡아 남편과 가족을 돌보고 있으므로 부부가 함께 수익을 벌어들인다고 생각할 수 있다. 부자가 되려면 그 수익 가운데서 10분의 1만 자신에게 주면 된다. 이렇게 말하면 아니요, 저는 받은 급여를 전부 자신에게 주고 있는데요. 라고 반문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그렇다면 그 돈이나 그만큼의 가치가 자신의 손안에 남아있어야 한다. 만약 돈이 전혀 자신의 수중에 남아있지 않다면 당신은 그 돈을 누군가에게 주었다는 말이 된다. 집세로 집주인에게 주었거나 식비로 슈퍼마켓에 또는 핸드백 값으로 명품 매장에 건넸을 것이다. 바꿔 말하면 집주인이나 슈퍼마켓을 위해서 일하고 있는 거나 매한가지로, 좀 더 심하게 말하면 사회의 노예나 다름없다.
우선 수익 가운데 10분의 1을 남겨라. 한 달 급여로 200만 원을 받는 사람은 20만 원을, 300만 원을 받는 사람이라면 30만 원을 매월 남겨두는 것이다. 그렇게 하면 300만 원을 버는 사람은 1년 후에 360만 원을 모으게 되고 10년 후에는 3,600만 원을 가진다. 우선 집주인이나 옷가게 또는 술집을 위해서만 사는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 10분의 1만이라도 자신에게 주는 거다. 수입의 10분의 1을 손안에 꼭 쥐어라. 단 10%면 된다. 나머지는 다 써도 좋다. 90%를 저축하라는 말이 아니지 않은가. 자신이 번 돈이 전혀 남아있지 않는 까닭은 자신에게 한 푼도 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자신을 위해서 남겨놓지 않는 것은 자신을 전혀 사랑하지 않는 행위다. 일단 수입의 10%를 남기는 일이야말로 돈에 쪼들리지 않는, 그리고 부자가 되기 위한 첫걸음이다. 시련과 고난이 떡하니 내 앞을 가로막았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려면 지혜와 인내가 필요하다. 즉, 어떻게 해결해야 좋을지 지혜와 인내를 배우면서 정신력을 단련해야 한다. 목숨이라는 한자를 한 획씩 살펴보면 사람은 한 번은 두드려 맞는다고 되어 있다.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반드시 시련과 고난에 흠씬 두드려 맞게 되어 있는데 이때 어떠한 마음 자세로 마주하느냐가 매우 중요하다. 자신에게 닥친 일을 고난이라고 생각하느냐 아니면 자신이 성장하기 위한 계단이라고 생각하느냐에 따라 인생 자체를 받아들이는 마음 자세도 그리고 음미하는 방법도 확연히 달라진다. 신은 우리가 지혜와 인내를 갖기를 바란다. 그래서 나는 돈 버는 데 있어서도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지를 생각하기보다 어떻게 하면 지혜와 인내를 기를 수 있을지에 집중한다. 지혜와 인내로 돈벌이를 배우는 것이다. 지혜와 인내가 뛰어나면 기회는 얼마든지 생긴다. 경영에 실패하는 것도 그에 필요한 지혜와 인내가 아직 자신의 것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가장 먼저 지혜와 인내를 배워야 한다. 직장인에게는 직장인에게 필요한 지혜와 인내가 있고 경영자에게는 경영자에게 필요한 지혜와 인내가 있다. 우선은 그것을 배워라. 그러면 배워서 얻은 지혜와 인내에 따라서 얻을 수 있는 결과물도 달라질 것이다. 결국 실력에 걸맞은 만큼 들어오게 된다.
그리고 정말로 알고 싶은 이야기는 역시 내 쪽에서 들으러 가야 하고 머리 숙여 물어야 하는 법이다. 상대가 먼저 제안해 오는 것은 상대에게 좋은 일인 게 틀림없다. 그런 간단한 이치를 아는 것도 지혜다. 우리가 사는 이 지구라는 별은 행동의 별이다. 용기를 내어 실제로 해보지 않으면 자신감은 솟아나지 않는다. 산처럼 많은 지식 중에서 정말로 활용할 수 있는 지식은 그렇게 많지 않다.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용기이며 행동이다. 용기를 갖고 행동할 때 비로소 단순한 지식이 쓸모있는 지혜로 바뀐다. 남의 행운을 부러워하거나 시기하면 자신의 마음이 가난해진다. 그러면 가난한 파동이 나와서 궁핍해지는 일을 끌어들일 것이다. 반대로 타인의 행운을 빌면 자신의 마음은 풍요로워진다. 풍요로운 마음은 부유한 파동을 내보내 똑같이 부유한 일을 끌어당긴다. 그러므로 돈을 받아들이려면 돈에 대한 편견을 몰아내고 타인의 행복을 빌어라. 부유해지기 위해서는 우선 자신의 마음을 풍요롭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네, 이 이야기는 해빙에서도 나오죠. 다른 사람을 질투하지 않아야 자신도 풍요로워진다는 것을 많은 책에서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다시 책 속으로 들어갑니다. 평소에 일어나는 일들은 당연함으로 별달리 배울 점이 없다. 그보다 일상과 다른 일에서 배울 점이 많고 깊이가 있기 마련이다. 이때 배울 점이란 역시 지혜와 인내다. 단지 철봉 거꾸로 오르기를 하나 익히는데도 지혜가 필요하며 연습을 계속하려면 인내도 필요하다. 그런 이치다. 우리는 다양한 일을 통해 배움을 얻는다. 그 가운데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돈과 인간관계에서 얻는 배움이다. 신은 자기 희생을 싫어한다. 나는 괜찮으니까 너만 행복하면 돼가 아니라 우선은 자신이 행복해지고 그 행복을 가능한 범위에서 주변에 나누어주면 된다. 그것이 신이 바라는 일이다. 나만 좋으면 된다는 생각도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사고다.
자신만 좋으면 타인에게 폐를 끼쳐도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타인에게 폐를 끼치면 그 대가는 반드시 자신이 치르게 되어 있다. 그러므로 결국은 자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것이나 다름없다. 본래 남의 험담을 하는 사람이 지는 것이다. 당신까지 그 사람에게 말려들어 같이 상대의 험담을 해댄다면 당신의 운세마저 나빠진다. 상대가 남의 험담을 하더라도 자신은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참된 진리다. 우리 인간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때론 잘못을 저지르기도 한다. 그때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은 잘못을 사과할 줄 아는 사람이다. 사과하면 못나 보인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과하지 않는 사람 또는 사과할 줄 모르는 사람이야말로 진짜 지질한 사람이다. 네, 저는 이 말이 참 사이다 같았습니다. 물론 저를 돌아보기도 했고요. 인간은 죽어 저 세상에 가더라도 무가 되지는 않기 때문에 살아있는 동안에 일어난 문제에 대해서 허무하다는 둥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고 해결해야 한다. 대체로 그 사람이 감당해낼 수 있는 문제가 일어난다. 또한 어떤 문제도 당신에게만 일어나지 않는다. 게임을 잘 해내려면 지혜를 쓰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 지혜가 없는 사람은 없다. 지혜를 짜내면 또 점점 새로운 지혜가 생겨난다. 그러므로 결코 지혜를 발휘에 힘쓰기를 아까워하지 마라. 만약 대다수에게 미움을 받는다면 뭔가 잘못하고 있다는 증거다. 대체로 인간은 인간을 좋아한다. 그러므로 미움받는 사람에게는 미움받을 만한 이유가 있는 것이다. 어떤 일을 선택하는데 망설여질 때는 어느 쪽이 자신에게 돈이 되는가를 따져보면 된다. 선택에 망설여진다면 그때는 돈을 선택하는 것이 결국은 옳은 답인 경우가 많다는 걸 말하고 싶을 뿐이다. 다만 아무리 돈이 되는 선택이 좋은 방법이라고 해도 사회의 상식에서 벗어나거나 법률에 저촉되는 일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 언제나 돈에 감사하는 마음을 품으면 돈은 당신을 위해 더 열심히 일해준다.
돈은 소중한 친구라고 말하는 편이 절대적으로 좋다. 실제로 돈은 당신을 위해 일해준다. 신도 마찬가지다. 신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신은 없다. 하지만 나처럼 신의 존재를 믿는 사람에게는 정말 신이 있다고밖에 생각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난다. 이는 누가 맞고 누가 틀리다고 다툴 문제가 아니다. 그보다는 어느 쪽 사고가 행복하고 어느 쪽 생각이 즐거운지의 문제가 아닐까? 그러므로 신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애써 설득할 마음은 전혀 없다. 이 부분에서 설득할 마음이 없다고 사이토 히토리 씨는 말씀하시는데요. 오히려 이 말에 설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이 운이 좋을까? 바로 항상 웃는 사람, 그리고 매사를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다. 사고방식이나 행동을 바꾸기만 해도 운을 한껏 끌어올릴 수 있다. 우선 나는 운이 좋다라고 생각해라. 그리고 부자가 될 거야 하고 마음 먹고서 수입의 10%라도 모으면 운기가 높아지는 데다 가속의 법칙마저 작용해 그 이상으로 돈을 모으게 된다. 언어에는 영적인 힘이 깃들어 있어 두렵지 않다, 화나지 않는다, 운이 좋다, 운이 좋다, 운이 좋다 하고 여러 번 반복해서 말하면 효과가 있다. 그러므로 두렵지 않다, 화나지 않는다, 운이 좋다, 운이 좋다, 운이 좋다를 계속해서 읊으면 마음속에서 두려움이 사라지고 사랑으로 가득 차게 된다. 지금의 당신은 태어나서 현재까지 생각해온 일들의 결과물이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도 과거의 한 생각에서 영향을 받고 있다. 그러므로 지금부터 앞으로 일어날 일을 스스로 통제하기 위해서는 앞으로는 다 잘 될 거야 라든가 안심해도 돼 하고 미래에 희망을 품을 수 있는 말을 지속해야 그만큼 희망적인 일이 일어난다. 희망의 말이 쌓이고 쌓인 만큼 약간 운이 좋은 사람에게서 비교적 운이 좋은 사람으로, 그러고 나서 운이 무척 좋은 사람으로 바뀐다. 성공의 비결은 신은 절대적이지만 나는 절대적이지 않다는 사실을 아는 일이다. 사람도 완벽하지 않기에 지금보다 더 나아질 수 있다. 당신이 아무리 불행하다 해도 반드시 행복해질 수 있으며 당신이 지금 무척 행복하다면 더 행복해질 수 있다.
소소한 덕을 쌓아라. 평소에 좋은 일을 할수록 덕을 많이 쌓으면 신이 내 편이 되어준다는 믿음이 생겨 불필요한 두려움이 없어진다. 당신이 생각하는 인생은 당신이 그린 인생이지만 신이 그려준 인생은 더욱 스케일이 크다. 작은 덕이라도 쌓다 보면 언젠가는 소중한 기회로 바뀐다. 신은 당신에게 대단한 일을 하라고 하지 않는다. 할 수 있는 일을 하라고 말할 따름이다. 신은 할 수 있는데도 하지 않는 것을 가장 싫어한다. 신은 아무 까닭 없이 문제나 시련을 주지 않는다고 믿기 때문에 해결만 하고 말 게 아니라 그 문제를 통해 무언가를 배우고 성장해 이득을 얻어야 한다는 의미다. 작은 기적에 감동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커다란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 이 책에는 참 주옥 같은 말들이 많았는데요. 결국 나의 가치를 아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성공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나와 남에게도 좋은 일을 선택하는 게 윈-윈 하는 게 가장 안티프레질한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도 향기난 낭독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